우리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간혹, 뭐 매일매일은 아니죠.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때때로 우리의 삶에 위기의 순간이 찾아올 때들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하실 때가 있고 힘든 고난을 겪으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어쩔 때는요, 그 위기의 순간, 그 어려움이 너무 큰 거예요. 그 고난이 너무 큰 거야. 그래서 도저히 어떻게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큰 고난이 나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고난을 맞이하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괴롭고 힘들겠어요. 내 뜻대로는 되지 않는데, 고난은 찾아왔는데 내 힘으로는 어떻게 되지 않고 해결이 되지 않고 그 고난을 계속해서 겪고 있으면 얼마나 괴롭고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내 힘으로 어떻게 되지 않는 그 고난이, 그 고난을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주의 은혜로 내가 그 고난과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에서 벗어나게 된다면, 나의 그 어려움이 해결되어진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당연히 당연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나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셨는데, 하나님 나를 계속 고난 가운데 두시지, 아우 나는 이 어려움이 정말 좋았는데 왜 해결해 주셨습니까? 그렇게 얘기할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나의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내가 갖고 싶지 않아도 저절로 내 마음 가운데 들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봉독한 시편 삼십사 편 이 본문 말씀은요, 다윗이 다윗이 그런 상황을 겪고 나서 쓴 시가 오늘 본문 삼십사 편이에요. 자, 다윗이요, 사울왕한테 막 쫓겼어요. 쫓기면서 도피 생활을 했잖아요. 그 도피 생활을 하던 다윗의 삶은요, 정말 처절하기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아주 처절한 삶이었어요. 이 사울왕이요, 다윗을 잡기 위해서 그 팔레스틴 전역, 그 지역, 그 동네 전역을 아주 이잡듯이 뒤지면서 다윗을 추격해왔어요. 도망치던 다윗을 추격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숨을 곳, 쫓기는 삶을 사는데 더 숨을 곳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겨우겨우 어떻게 숨는다고 해도 이 다윗이 숨는 곳마다, 그 곳곳에서마다 다윗이 여기 있다고 사울한테 밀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렇게 다윗이 도망치고 도망치고 하다가 다윗이 유대 땅을 떠나가지고요, 블레셋 땅인 가드라는 곳으로 도망쳤습니다. 가드로 도망쳤어요. 그런데 사실 거기도 완전히 안전한 땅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다윗이 그곳에서 무슨 일을 했었냐 하면, 가드 땅에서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골리앗의 목을 베었던 그곳이 가드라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다윗을 아는 사람들이 얼마나, 다윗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그곳에 숨기는 했는데 이 다윗의 정체가 그곳에서 또 탄로나고 맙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또 쫓아오죠. 다윗의 목숨이 경각에 달렸습니다. 쫓기고 쫓겨서 그 목숨이 위태해진 거예요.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도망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다윗이 어떻게 했느냐? 미친 척을 했어요. 미친 사람인 척했어요. 여러분 아시죠? 다윗이 뭐 대문짝, 문짝에다가 막 글자를 끄적끄적끄적 하는 연기를 하고요. 수염에 침을 막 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인 척을 했어요. 그랬더니 가드왕 아기스가, 가드왕이요, 그 미친 모습을 하고 있는 다윗을 바라보면서 이 미친놈이 무슨 다윗이냐고. 아예 다윗 아니야. 이거 미친 사람이자. 왜 나한테 미친 사람 데리고 와서 니네 그러냐고 하면서 어, 다윗을 못 알아보는 거예요. 못 알아봤어요. 그래가지고 그 틈을 타가지고 다윗이 아둘람굴로 도망할 수 있었고 그 상황에서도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기지를 발휘하고 그 위기에서 다시금 벗어날 수 있었던 거예요. 다윗이요, 자기가 그렇게 위기의 상황, 어려움의 상황, 목숨이 경각에 달린 상황에서 그래도 기지를 발휘하고 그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면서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자신을 버리지 않으시고 보호해 주시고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보살핌에 대해서 그 사랑을 회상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야기, 그 이야기가 시편 삼십사 편 오늘 본문의 이야기고요. 더 나아가서 다윗이 회중들한테, 사람들한테 당신의 백성을, 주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내가 그 은혜로우심을 입었었는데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같이 찬양해야 됩니다 하면서 막 회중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같이 막 권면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이에요. 회중들한테 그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권면하는 이야기요. 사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뭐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고난을 겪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조금 그보다는 좀 덜하지만 그래도 어려운 고난을 겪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개인적으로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처럼 인생의 어려운 순간, 인생의 위험의 순간, 인생의 고난의 순간, 그 순간 가운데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나를 그 위기의 순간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는 주님의 은총, 그것을 여러분들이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본 주의 백성이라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고백이 내 고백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이 회중들에게 하나님을 같이 찬양하자고 그 권면하는 이야기가, 그 권면의 이야기도 내가 내가 내 이웃을 향하여 권면하는 이야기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내 이야기여야 해요. 내가 하는 이야기여야 합니다. 자, 그러면요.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내 이야기여야 한다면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드러나는 주의 백성의 모습도 내 모습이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습이 내 모습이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 위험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건짐받고 해결함 받은 구원을 얻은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될까? 하나님을 향하여 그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 될까? 우리가 두 가지만 살펴보면서 그것이 나의 모습이었는지 아니었는지 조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요. 첫 번째로 은혜를 입은 주의 백성들의 자세, 주의 백성의 마음가짐은 어떠한 것이 있어야 하느냐? 하나님께 항상 감사와 찬송을 드릴 줄 아는 자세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인데요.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 우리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아멘. 자, 다윗이 처한 위기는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엄청난 위기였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위기 가운데에서 자신이 구출받았고 그 위기를 벗어났다는 사실이 너무도 놀랍고 감사했던 거예요, 다윗은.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입술을 벌려가지고 나를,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송축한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그 하나님께 우리 같이 하나님을 찬송하자라고 맹세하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에 보시면요, 다윗은 겸손한 심령을 가지고 오직 여호와께서 베푸신 은혜와 능력을 만민 앞에 자랑하겠다고, 내가 그 하나님을 자랑하겠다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호와를 자랑하고 찬양하는 것을, 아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 그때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 순간에 내가 한 번만 찬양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을 송축해요? 어떻게 찬양해요? 항상 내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내가 은혜를 입은 그 순간에만 그냥 반짝 잠깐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항상 주를 찬양하겠다고 다윗은 맹세하면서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 한 번만 다시 봉독해 볼까요? 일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멘. 아멘. 다윗은요, 시간이 허락되면, 내 여건이 허락되면, 나에게 좋은 일이 있으면 그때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렇게 맹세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상황에든지 언제든지 항상 여호와를 찬양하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 입은 백성들, 주의 백성들의 자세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자가 내 상황이 어떠한지를 따지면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항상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자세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비록 내 상황이 안 좋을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물론 때로는 도저히 감사할 수 없을 것 같은 불행이 내 눈앞에 펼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결국에는 결국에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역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당신의 백성들을 힘들고 어렵고 불행하게 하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도 이야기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지금 당장은 내 눈앞에 어려움이 펼쳐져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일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인간의 짧은 소견 가지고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불행이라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가장 선한 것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면서 결국에는 나를 통하여 가장 좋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상황 가운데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께 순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경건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믿고 신뢰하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에요. 은혜를 입은 주의 백성의 삶이 이러한 모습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이러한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요. 두 번째로 은혜를 입은 주의 백성은요, 어떠한 마음가짐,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하냐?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사 절부터 육 절인데요. 우리 같이 봉독해 볼까요? 사 절부터 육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아멘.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요, 다윗이 그냥 하는 빈말이 아닙니다. 자신이 직접 체험하고, 자신이 직접 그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 체험을 기초로 해서 모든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확신에 찬 이야기예요. 자기가 직접 경험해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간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이건 다윗의 간증이에요. 간증. 자신이 경험한 사실을 회중들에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면 반드시 그것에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다윗이 널리 전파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이 체험한 기도 응답을 기초로 해서 두려움과 환난에 쌓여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도와주실 것이니 하나님 앞에 간구하라고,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다윗이 강력하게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요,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응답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계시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는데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으실 거야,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거라는 믿음이 없으면 뭐하러 우리가 이 새벽에 여기 와서 앉아 있겠습니까? 내가 이 새벽을 깨워서 여기 와서 앉아서 기도하면 뭐해요? 하나님이 안 들으신다는데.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확실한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확신과 우리의 믿음뿐만이 아니라 그 나의 확신을 뒷받침해주는 이야기가 성경에 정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 여기저기서 이야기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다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군데만 볼게요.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져주겠다. 부르면 응답하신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이요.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여 줄게. 그뿐만이 아니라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까지도 너에게 보여줄게. 부르짖으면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당신을 찾아 부르짖는 심령에게 이 세상은 경험할 게 경험치 못하는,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시원한 주의 은혜, 벅찬 감격, 용기, 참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경험한 믿는 백성인 우리들은 그 사실을, 그 사실을 더욱더 확신하면서 주께 간구할 줄 아는 신실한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위기의 상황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순간에 나를 위하여 일하시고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체험한 사람으로서, 내가 주의 백성으로서 나의 삶의 모습이 항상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의 모습, 간구하는 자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주께 간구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함께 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 은혜 받은 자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위험과 어려움과 위기의 상황 가운데에서 나를 도와주시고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건져주시는 그 은혜를 내가 체험하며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먼저 경험한 자로서 늘 하나님께 항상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자가 되어주게 하시고, 내가 간구할 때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며 늘 주께 간구하는 신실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많이 부르짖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